보디발이 그 요셉을 노예로 샀습니다. 그러니까 요셉은 종이 된 거예요. 예. 아, 요셉은 그 구약의 예수라고 하셨죠. 그래서 요셉은 예수님의 삶을 상징하고 예표하고 예수님처럼 살았어요. 그런데 그 요셉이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을 오늘 본문에 봤더니 보디발이 봤다고 돼 있어요. 예. 어떻게 봤을까요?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하는 것을 보디발이 어떻게 봤어요? 보디발이 보니까 요셉은 늘 싱글벙글 하는 거예요. 너무너무 즐겁게 일을 하는 거예요. 예. 누가 시켜서 하는 일이 아니라 마치 자기가 원해서 하는 일처럼 하는 거예요. 늘 얼굴에 웃음이 가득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과 저도 오늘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에 한 것처럼 지혜가 부족하거든 하나님께 구해야 됩니다. 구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요셉은 코람데오의 삶을 살았어요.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라는 뜻인데, 그는 그냥 사람 눈 앞에서 산 게 아니라 사람 눈만 피하면 된다고 생각한 게 아니라 언제 어디서나 살아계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무소부재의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신다고 그는 믿었어요. 우리가 어떤 환경, 어떤 끔찍한 환경, 어떤 장소에 있느냐, 이건 전혀 중요하지 않아요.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느냐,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느냐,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